자, 이항정리문제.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오 제곱의 전개식에서 x제곱 y 세제곱의 계수. 우리 이런 이, 자, 이항 정리는 플러스일 때 공식이야, 그치? n제곱의 일반항이 어떻게 돼? 일반항. 자, 엔씨알, b를 r번 뽑았어. 그럼 a는 몇 번?
N
n 마이너스 r번 이렇게 되죠. 뭐 이렇게 쓸, 뭐 a를 r번 뽑으면 b는 몇 번 뽑을 수 있어?
N 마이너스.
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알았죠? 어. 자, 그러므로 얘를 이항 정리하려면 얘는 일단은 플러스일 때야. 플러스일 때 공식입니다. 알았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얘가 나오려면 x가 제곱, y가 세제곱 나오려면 얘를 몇 번 뽑아야 돼? 다섯 번 중에 얘를.
두 번.
그죠? 두 번 뽑, 삼 엑스를 두 번 뽑아야 돼. 그래야만 여하튼 x제곱이 나오죠. 그럼 자동 얘는 몇 번 뽑는 거야?
세 번.
세 번 뽑는 거야, 이렇게. 그래야만 x제곱, y 세제곱이 나오지, 그지?
네.
그래서 얘는 삼 제곱을 앞으로, 앞으로 숫자는 앞으로 보내면 삼 제곱. 얘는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이지, 그지?
네.
그 다음에 문자는 뒤로 x제곱, y 세제곱 이렇게 되잖아.
네.
그래서 x제곱, y 세제곱의 계수는 이거야, 이거. 오십이는 이분의 오 곱하기 사 곱하기 구 곱하기 얘는 얼마야? 마팔이죠. 마이너스 앞으로 보내면 되지.
네.
약분하면 이고 마십, 구팔 칠십이 맞지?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칠백이십이 되는 거죠, 계수가.
네.
되겠냐?
네.
저거 전개했을 때 x제곱 y 세제곱의 계수는 마이너스 칠백이십. x제곱 y 세제곱이 나와야 되니까 얘를 두 번, 얘를 세 번 뽑아야 되는 거지.
네.
되겠니?
네.
응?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어려운데, 어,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x분의 일 칠 제곱의 전개식에서 x분의 일, x분의 일은 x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죠, 그지?
네.
음. 아까 같은 경우는, 아까 같은 경우는, 어? x 몇 번, y 몇 번이 보였거든? 앞에 거 몇 번, 뒤에 거 몇 번 딱 보였는데, 지금은 일곱 번 중에서 얘를 몇 번 뽑고 얘를 몇 번 뽑으면, 자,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가 헷갈리지? 응?
네.
헷갈려, 이렇게. 일곱 번 중에서 몇 번 뽑으면, 어? 자, 일곱 번 중에서 일곱 번 중에서 이제 자 R번을 뽑았어. 복잡한 걸 이제 복잡한 걸 R번 뽑아. R번 뽑았어. 어? 어. 그러면 이엑스 제곱은 몇 번 뽑는 거야? 얘를 R번 뽑았어. 몇 번 뽑아야 되는지 모르잖아.
네.
몇 번 뽑아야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지 모르니까 그냥 R번 뽑았다고 해. 그럼 이엑스 제곱을 칠 마이너스 R번 뽑으면 되는 거지.
네.
음, 총 일곱 번 뽑으니까.
네.
그런 다음에 이제 자 계수는 앞으로 문자는 뒤로 이렇게. 그래서 자 칠 씨알 되고 얘는 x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죠.
네.
r이니까 x의 마이너스 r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네.
이의 칠 마이너스 r, 이의 칠 마이너스 r 되니? 그 다음에 지수 법칙 얘하고 얘 곱하면 되죠. 그지?
네.
X에 이, 칠이 십사 마이너스 이알 이렇게 되는 거잖아.
네.
되니?
네.
그 다음에 얘하고 얘 밑이 같은 곱셈은 지수끼리 더하죠.
네.
어. 그럼 x에 얼마가 되죠? 십사 마이너스 삼 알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어? 칠 씨알 이에 칠 마이너스 r 이해가냐?
네.
음, 이렇게 되고. 됐어?
네.
그 얘가 뭐가 나와야 돼? 얘가 마이너스 일 나와야 되잖아. 그지?
네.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가 십사 마이너스 삼 알은 마이너스 일. 그래서 십오는 삼 알이 되는 거지. 그지?
네.
그리고 r이 얼마야? 오가 되는 거죠. 오.
네.
그래서 r 자리 오 대입하면 되는 거야. 그 계수는 결국 칠십오, 이의 제곱이 되는 거지. 그지?
네.
어, 칠십오는 칠십이와 같죠?
네.
사. 칠십이는 이분의 칠십육 곱하기 사. 약분하면 이. 이해가죠?
팔십.
육, 칠, 사십이 얼마야?
사.
팔십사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얘처럼 아까처럼 x 몇 번, y 몇 번 딱딱 보이는 거는 괜찮은데 얘는 지금 얘 몇 번, 얘 몇 번 뽑아야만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지 모르잖아.
네.
그래서 저 얘를 얘를 R번 뽑았어.
네.
어, 몰라서. 그럼 얘는 칠 마이너스 R번 뽑죠.
네.
그런 다음에 이제 숫자는 앞으로, 문자는 뒤로. x분의 일은 x 마이너스 일이니까 x 마이너스 일 제곱 지수 법칙.
네.
얘는 지수 법칙에 가면 이를 칠 마이너스 R번 됐고 얘하고 얘 곱하면 x는 십사 마이너스 이 알 되니?
네.
음.
그러므로 얘 지수 법칙에 의하면 미수, 밑이 같은 곱셈은 지수끼리 더한다. 이렇게 되죠?
네.
얘가 마이너스 일이 나오려면 r이 오가 돼야겠죠?
네.
그 R, R 자리에. 그러니까 r이 오일 때 얘가 마이너스 일이 되고 r이 오일 때 그 계수가 되는 거지.
네.
되겠어?
네.
음.